버튼을 누르는 사람은 누구일까? 엠마, 너가 한번 눌러봐. 난 파란색 상자가 좋으니 파란색 버튼을 누를 거야.
Oh my God.
엠마, 정말 미안하지만 닭발을 엄청나게 처리해야 할 것 같아. 너무 끈적거리고 정말 정말 역겨울 거야. 이건 공포영화에 활용해야 해. 엠마, 미안하지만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어. 아! 이 닭발로 뭘 할 수 있단 말이야? 이건 어떻게 해야 하지? 뭐, 어떡하긴 먹어. 먹어? 정말 악몽이야. 나에게 이보다 더 역겨운 일은 일어난 적이 없어. 어우, 보기만 해도 너무 마음이 아파. 자, 다음 challenge를 시작할 거야. 엠마는 파란색 버튼이었으니 난 다른 걸 누르는 거야. 오, 그렇지. 미란다, 축하해. 아주 맛있는 버거를 잔뜩이나. 넌 받게 될 거야. 이렇게 맛있는 요리는 거부할 수 없지. 맛있게 먹어. 우와, 이거 정말이야? 아주 멋진걸? 맛있는 점심을 먹을 수 있다니 행복해서 너무 아주 좋아. 너무 고마워. 이 버거는 아주 맛있어서 난 멈출 수가 없어. 자, 다이어트는 신경 쓰지 마. 난 이미 아름다우니까. 이런, 한꺼번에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자, 그래도 다 먹긴 해야겠지. 어라? 이제 정상적으로 움직일 수도 없어. 이건 어떻게 해야 하지? 드디어 닭발로 뭘 해야 할지 알아냈어. 마녀들이 이걸 물약을 만들었다고 난 들었다고. 자, 이렇게 내가 할 일은 아주 많을 것 같아. 난 잘할 수 있어. 어렸을 때부터 마녀가 되는 꿈을 꾸었는데 드디어 그 꿈이 이루어지겠군. 남은 건 내 물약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확인하는 것뿐이야. 자, 미스터 발표자는 훌륭한 실험 대상이 될 거야.
Yummy.
오, 대박! 버거를 먹으니 목이 말라. 어, 이게 무슨 일이야? 나에게 무슨 일이? 어, 왜 유리가 커졌지? 아니면 내가 작아진 건가? 음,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진행자님, 생닭발을 나에게 던진 벌을 받으신 거예요. 뭐, 무슨 짓을 한 거야? 다시 날 돌려줘. 난 작아지고 싶지 않아. 작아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Oh my God.
뭘 가만히 계세요? 제 물약이 다시 필요하지 않으신가요? 어, 만세, 난 다시 날씬해지고 예뻐졌어.
자, 이번엔 누가 먼저 할까? 엠마, 너가 먼저 해. 이번 라운드는 빨간색 버튼을 누를 거야. 아주 훌륭해. 뒤에 똑같은 빨간 딸기잼이 숨겨져 있으니까 말이야. 잼은 맛있고 매우 달콤하기 때문에 모든 세계 사람들이 이걸 좋아해. 엠마, 머리를 가려. 잼이 내려갈 거야. 아, 이게 뭐야? 뭔가 아주 맛있는 것 같은데? 음, 이건 딸기잼이야. 내가 아주 좋아하는 거야. 잼보다 더 맛있는 건 없지. 어, 이건 딸기야? 이런 잼에도 그런 것들이 들어있다니 아주 좋아. 정말 맛있는걸? 드디어 나에게도 행운이 찾아왔어. 오, 엠마, 너 때문에 아주 기뻐. 미란다, 이제 너가 버튼을 누를 차례야. 저번엔 운이 좋지 않았으니까 이제 행운이 있길 바래. 미란다, 이번엔 원숭이들로부터 간식을 받게 될 거야. 자, 즉 바나나 말이야. 너가 아주 좋아하길 바래.
What?
끝이에요? 바나나 하나? 더 많을 줄 알았는데. 당연히 끝이 아니지. 한 개론 충분하지 않으니까 많은 시간이 걸릴 거야. 어우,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어라, 조심하세요. 다 떨어졌잖아요. 이제 바나나를 먹을 거야. 아직 다가 아니야. 마지막 바나나를 잊었다고. 조심하세요. 여기서 절 죽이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치만 난 이제 바나나를 먹을 시간이지. 오, 조심하세요. 껍질은 던지지 마시고. 미란다, 이건 쓰레기통이 아니야. 껍질은 다른 곳에 두라고. 휴, 충분해. 자, 이제 한 발을 참을 수 없지. 오, 엠마, 뭐 하는 거야? 상자에 빨리 닿지 않게. 오, 이럴 수가. 난 아주 굉장한 장난을 친 것 같아. 이번엔 무엇이 있을까, 미란다? 노란색 버튼 뒤에 무엇이 숨겨져 있는지 알고 싶어. 나쁜 선택은 아니야. 노란색 버튼 뒤에 아주 신선하고 달콤한 꿀이 있지. 자, 일단 먼저 내가 먹어볼게.
음, 아주 맛있는걸? 미란다, 절대 실망하지 않을 거야. 음, 이건 또 뭐지? 뭔가 굉장히 끈적하고 역겨운걸? 내 몸에 바로 퍼지잖아? 아, 이건 꿀이구나. 아주 멋져. 어, 아마 나도 꿀을 좋아할 뿐만 아니라 이 벌들도 아주 좋아하는 것 같은데? 난 꿀벌과 친구가 아니야. 미란다, 다시 버튼을 눌렀어. 탈지면을 이렇게 줄게. 뭐 또? 또 뭘 원하는 거야? 여기 라면도 있어. 뭐? 이걸로 충분하지 않다고? 그렇다면 약간의 우유도 추가해줄 수 있지. 자, 글쎄 미란다, 이젠 너에게 모든 것을 내려줄게. 이게 뭐야? 꿀을 좀 써도 될 것 같은데 이런 많은 쓰레기가 어디서 온 거지? 이제 꿀을 핥을 수도 없어. 모두 탈지면과 국수로 덮여버렸네. 이건 아직 다가 아니야. 우유는 케이크의 아이싱과 같지. 이럴 수가, 우유가 부족했어. 벌 때문에 지친 것 같아. 탈지면을 청소할 힘도 없어. 그렇다면 challenge를 계속해도 된다는 거네. 엠마, 이제 버튼을 눌러. 빨간색이 날 실망시키지 않기를 바래. 오, 선택하지 말았어야 했어. 왜냐하면 매우 아주 살아있는 끔찍한 게 있거든. 어우, 너무 무서운걸? 오, 하지만 발톱을 매우 고통스럽게 사용해야 해. 엠마, 미안하지만 내가 내려줄게. 아, 이거 좀 치워! 왜 움직이는 거야? 아, 이게 뭐지? 끔찍해. 내 위에 무언가 있어. 제발 날 구해줘. 뭐, 이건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걸 먹어야 하는 거야? 안 돼, 난 절대 먹지 못해. 살아있잖아. 제발 나 좀 살려줘. 휴, 너무 끔찍해. 오, 상자에서 곧바로 탈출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는데 확실히 가재는 정말 무서운 것 같아. 엠마, 다시 한번 버튼을 먼저 누를 차례야. 가볼까? 그만 자고 challenge를 시작할 시간이야. 이미 시작했어. 그렇다면 파란색 버튼을 누를래. 불행한 일이야. 냄새나는 조류 한 탱크를 너에게 버려줄게. 으, 늪지 냄새가 나네.
그럼 이제 나에게도 그런 냄새 날 것 같아. 왜 난 이런 벌을 받아야 하는 걸까? 오, 그래. 너를 귀찮게 하지 않을게. 미란다, 이제 너가 버튼을 누를 차례야. 난 도망가야겠어. 난 그렇다면 노란색을 고를래. 그렇다면 너에게 낡은 쓰레기를 주어야 할 것 같아. 남은 건 너에게 이렇게 잠시만 찾아서 줄게. 그렇지, 바로 이거야. 전설에 따르면 지니가 살고 있는 거대 램프야. 이걸 한번 줄게. 음, 와, 이건 세 가지 소원을 들어주는 그런 램프구나. 램프를 잘 문지르기만 하면 되겠지. 그렇지, 해볼까? 오호, 진짜 지니야. 나는 미란다의 세 가지 소원을 모두 들어줄 수 있지. 그렇다면 돈부터 시작해볼까? 오, 아주 좋지. 그렇지, 난 그럼 지금 부자가 되는 거야. 여기 돈이 얼마나 있을까? 오, 그것은 작동하지 않아. 나도 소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으니 이걸 나에게 줘. 어, 이게 뭐야? 알라딘의 램프와 비슷한걸? 무엇을 한 거예요? 제 램프였잖아요. 이게 무슨 일이지? 도와주세요. 무슨 짓을 했는지 보실래요? 냄새가 너무 나요. 오, 여기에 나가는 길은 딱 하나밖에 없지. 인어만이 머리에 해조류를 가질 수 있어. 뭐, 이게 어, 뭐야? 꼬리가 어디서 났지? 전 인어가 아니에요. 지니 어디가 돌아와. 저 좀 도와주세요. 우와, 지니는 항상 그렇게 친절하진 않나 봐. 나에게 많은 돈을 준 건 아주 행운이야.
자, 그럼 얘들아, challenge 시작할 시간이야. 나부터 할래. 내가 좋아하는 파란색. 실망시키지 마렴. 과연 뭐가 당첨될까? 미란다, 속상해하지 마. 아무래도 파란색은 꽝인 것 같아. 이 쓰레기통 안에 있는 음식은 언젠가는 맛있었겠지만 지금은 아닌 것 같아. 그래도 잘 찾아봐. 뭔가 쓸만한 게 나올지 모르잖아. 이게 뭐야. 사람한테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되지. 그건 나쁜 짓이라고.
아, 너무 더러워. 이런 건 안 돼. 이 챌린지 안에서는 된단다. 엠마한테나 가야지. 고민 없이 그냥 가장 화려한 걸 누르겠어. 빨강색. 엠마야, 네 쪽은 오늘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이 버튼 뒤에는 엄청난 게 기다리고 있다고. 장난감도 아니고 맛있는 것도 아닌 그거보다 훨씬 더 값진 거? 우와, 돈이다. 부자가 될 거야. 축하해, 엠마. 첫 판부터 잭팟이구나. 대박이다. 난 이제 만수르야. 나보다 부자는 없어. 축하해, 엠마. 조용, 내 행복을 마음껏 누리게 방해하지 마. 난 엄청난 부자야. 난 행운아지. 도대체 얼마야, 이게? 이게 어디서 나는 냄새지? 미란다. 아직까지도 쓰레기를 파헤치고 있는 거야? 그럼 어쩌라고. 선택의 여지가 없는데. 여기서 세련된 모자랑 사탕도 찾았어. 그리고 마이크랑 비슷한 뚫어뻥도 있어. 도레미파솔라시. 신나게 노는 게 방해하진 않겠지만 아무래도 향수 좀 뿌려야겠어. 이 끔찍한 냄새가 온 방에 퍼지잖아. 꺼져. 이건 내 박스라고. 친구들, 두 번째 라운드가 시작된다. 이번엔 운이 좋을 거라고 믿어. 맞아, 미란다. 이제서야 너도 빛을 보는구나. 아주 맛있는 게 당첨됐어.
Could you please?
빵? 이걸로 뭘 어떡하라는 거지? 그냥 빵만 먹으면 별로 맛없을 텐데. 누가 그냥 먹으래. 여기 소세지도 있어. 이제 핫도그 만들 재료는 다 있지? 우와, 보아하니 아주 맛있는 점심이 되겠는걸?
이게 다가 아니야. 소스 없는 핫도그가 뭐람? 너를 위해 케첩과 머스타드도 준비했어. 왜 나한테 뿌리는데? 그래도 그냥 핫도그에 발라 먹으면 돼. 정말 고마워. 이런 행복도 오랜만이네.
Mm, yeah.
정말 맛있다. 너무 행복해. 미란다, 네가 좋아하니 나도 기분이 좋다. 이젠 엠마 차례야.
Hello!
이번엔 뭘 누르지? 노랑색. 마치 푸른 하늘의 해 같아. 후회할걸. 왜냐면 고약한 생선이 당첨됐으니까. 생선 하나로는 안 끝나겠지? 아마 더 떨어질 거야.
Uh-oh!
다행히도 나에겐 우산이 있지. 엠마는 냄새가 안 나도 주변에서는 끔찍하고 마치 사람이 죽은 듯한 냄새가 올라올 거야. 이제 어떡하라고? 그냥 이 생선이랑 같이 썩어가라고? 아니, 너를 위한 선물이 있지. 그건 바로 새로운 친구야. 얘 이름은 나비야. 잘 친해져봐.
Come on!
와, 나를 잡아먹으려고 해. 떨어져. 아, 맞다. 걔 좀 사나워. 그래도 잘해봐.
Okay.
미란다, 잘 지내? 아주 좋아. 엠씨 양반, 당신을 위해 핫도그도 준비해뒀어. 오, thank you. 너무 맛있는데?
Thank you.
고양이가 왜 필요한지 알겠다. 내 생선을 다 먹어주고 있어. 걘 생선을 먹고 난 핫도그를 먹고 아주 맛있네. 이번엔 누가 먼저 버튼을 누를래? 나 벌써 무슨 버튼을 누를지 골라놨다고. 파랑이가 날 실망시키지 않겠지?
Come on!
이 버튼 뒤에는 아주 맛있는 게 준비되어 있어. 파스타와 치즈. 벌써 이탈리아 향이 온 방에 퍼지는걸.
What?
파스타? 그치만 이렇게 면만 먹는 건 별로 맛없는데.
Awesome!
치즈도 있다고 말했잖아. 이제 완벽해. 레스토랑에서 먹는 것 같아. 완전 꿀맛. 이게 다라고 생각한다면 오산이야. 여기 소스도 받아. 이런 것까지는 원하지 않았는데 내 머리에 케첩이 흠뻑 묻었어. 미안해, 엄마. 내가 왜 그랬지? 삐지지 마. 아, 맞다. 여기 바질릭도 받아. 어휴, 내가 정말 못 살아. 이제 음식은 끝났어. 미란다, 이제 너에게 갈게. 네 차례야. 버튼 눌러. 나도 맛있는 거 좀 나왔으면 좋겠다. 너무 배고파. 원하던 바대로야. 맛있는 이탈리안 피자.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어? 아, 피자는 좋아하지만 왜 이렇게 던지는데? 얼굴에 피자가 다 묻었잖아.
Sorry.
일부러 한 게 아니야. 아무래도 난 이탈리안 요리사가 되는 건 아닌가 봐. 그냥 항상 그랬듯이 재미있는 챌린지의 엠씨나 해야겠어. 친구들, 이번이 마지막 찬스야. 잘해보라고. 이 마지막 찬스에 내 행운을 다 쏟아붓겠어. 빨강새가 날 실망시키지 말아다오. 결국 실망시키는군. 오래전부터 더러운 옷이 쌓이고 쌓였는데 지금이야말로 처리할 때다. 이게 뭐지? 이 더러운 양말과 반팔들은 어디서 나오는 거야? 어우, 더러워. 중요한 건 세제랑 물을 까먹지 말아야 되죠. 그치만 난 다 기억한다고. 뭐 하는 거야? 내 박스 안에서 정말로 세탁을 하려는 거야? 내가 그럼 여기에 왜 왔겠니? 이걸 다 집에서 하긴 시간이 없다고. 조심해. 좀 어지러울지도 몰라. 물도 붓고. 도대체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 돌려볼까? 잘 되고 있어. 완벽해. 미란다. 이젠 네가 버튼을 누를 차례야. 알았어. 운이 좋은데 아주 크고 맛있는 케이크 당첨이야. 오늘이 생일이라고 생각해.
그 대신 이 찬스를 놓치면 안 돼. 이 케이크 받아. 벌써 두 번이나 나에게 음식을 던졌어. 왜 이러는 거야. 본때를 보여줘야겠어. 받아. 반짝반짝 빛나는 게 파티의 분위기를 더 띄워줄 거야.
Wait a minute.
마지막으로 폭죽이다. 미란다 준비됐어? 이 파티는 정말 별로야. 그래도 나보단 나아. 여기 내 양말, 팬티, 반팔들 다 깨끗이 빨았어. 나도 깨끗해졌네. 난 누나 젤리가 하나밖에 없어. 이건 불공평해. 어, 뚫어버렸네. 너 참 한심하구나. 그만 비웃어. 이거나 받아라. 꼴 좋다. 이들은 내가 너를 가만히 둘 것 같아? 꿈도 꾸지 마. 장난이 통할지 보자. 벌써 무서운데. 남은 건 이 누나를 가지고. 줄리아. 왜 그래, 피터? 그거 설마 네 눈이야? 으, 끔찍해. 이게 뭐지? 오, 저걸 맞추네. 나 걸렸어. 도와줘. 숨이 안 쉬어져. 어서 구해야 돼. 내가 한번 등을 때려볼게. 정말 재미있는 쇼다. 엄청나. 다음엔 어떻게 되지? 눈? 이게 어디서 나온 거야? 으, 재미있다. 체력 보충 좀 해줘야겠어. 음, 안에 맛있는 잼이 있네. 몇십 개도 더 먹을 수 있겠어. 이번엔 내 차례야. 이거랑 이거 그리고 이것도 정말 맛있는데? 더 먹고 또 먹고 싶어. 미안하지만 이건 내 거야. 우와, 정말로 맛있다. 젤리가 정말 잘 씹어지는데? 그래도 조금은 나눠주지 않을래? 부탁이야. 늦었어. 아무것도 안 남았다고. 어? 이건 또 뭐지? 안 돼. 새로운 눈들이 생겨나고 있어. 신기하네. 칠리고추? 전혀 좋지 않아. 넌 그래도 그것밖에 없잖아. 내 양을 좀 봐. 우와, 이 탄은 더 많이 걸렸어. 전혀 먹어보고 싶지 않아. 먹다가 큰일 날지도 모른다고. 생각보다 괜찮은데? 괜히 걱정했어.
너 정말 대단하다. 마음에 들 줄 몰랐어. 아니야, 불탄다. 이렇게 많이 먹는 게 아니었나 봐. 마치 후라이팬처럼 뜨거워졌어. 다행히 나한테 물이 있지. 그만해, 이탄. 충분하다고. 이번엔 네 차례야, 엠마. 내가 빨간색을 좋아한다고 해도 고추는 싫어. 그래도 그렇게 맵지는 않겠지? 괜찮아. 난 할 수 있어. 최대한 빨리 해버릴 거야. 해낼 수 없을 것 같은데. 거의 다 끝났어. 고추가 더 있다고? 어디서 계속 나오는 거지? 이탄, 이거 다 네가 한 짓이지? 다시 가져가. 아, 아파. 꼴 좋다, 이탄. 이런, 시작됐어. 지금 터질 것 같아. 귀랑 코랑 입을 막아야 돼. 소용없을 거야. 나한테 소화기가 있어. 여기 받아, 비비안. 고맙다, 이탄. 이번엔 네 차례야. 그것만은 안 돼. 이 순간이 영원히 안 올 줄 알았는데. 도망갈 생각하지 마. 무슨 일이 있어도 해야 할 거야. 알았어. 안 하면 절대로 안 보내줄 거잖아. 고추마다 조금씩 베어 먹어야지. 오, 벌써 시작됐나 봐. 난 어디지? 와, 우주로 날아오르고 있어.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정말 굉장한데? 더 높이 날고 싶어. 고추 하나가 남아서 다행이야. 아싸! 운이 없는 것 같아. 나는 그래도 레몬이 하나인데 너희들은 엄청 많아. 도대체 왜? 그게 네 운명이야. 나부터 시작할게. 음, 정말 딱딱하다. 못 베어 먹겠어. 레몬을 통째로 입안에 넣어야겠어. 그래도 안 되는데. 뭐야? 안 되겠어. 끝장을 내줘야지. 으아! 레몬즙이 눈에 튀겼어. 아무것도 안 보여. 이탄, 그런 것까지 신경 쓸 시간 없어. 이 레몬을 먹어 치워야 된다고. 이번엔 네 차례야. 왜 나야? 엠마부터 하라고 해. 내 이빨은 소중하니까 칼을 사용하겠어. 뭐 하는 거야? 레몬을 먹기 좋게 썰고 있잖아. 다 됐어. 아주 맛있겠는걸? 이제 먹어볼 시간이야. 가보자. 야, 정말 신데? 그래도 참고 먹어야 되겠지? 내 얼굴이 완전 망가졌어. 어서 끝났으면 좋겠다. 힘을 내야지. 이런 섀도우가 다 흘러내렸어. 이게 마지막 남은 조각이야. 다 했어. 여기 휴지 엠마. 고마워. 딱 필요했는데.
자, 여기 이탄. 이제 네 차례야. 그래, 안다고. 이 레몬들을 끝장내주겠어. 받아라. 조심해, 이탄. 칼은 더 이상 필요 없어. 생과일 주스를 만들 거거든. 껍데기는 필요 없고. 다 어디 갔지? 아이고, 미안하게 됐네. 이탄, 조심 좀 해. 우릴 넘어뜨렸잖아. 다 됐다. 이젠 컵에 따르기만 하면 돼. 나쁘지 않게 생겼는데 어디 먹어볼까? 엄마야, 너무 시다. 아니, 그게 아니라 정말 맛있다고. 어, 정말? 우리도 한번 먹어볼까? 오케이. 당연하지. 친구들을 위해서라면 아무것도 아깝지 않아. 여기 마셔. 이거 완전 맛없어. 오, 너무 셔. 너희들 아주 잘도 속는구나. 내 속임수에 바로 넘어가다니, 멍청이들. 안 되겠어. 이탄 받아. 이런. 키캣이 겨우 하나라니 정말 아쉬워. 난 그래도 더 많아. 만족해. 내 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이것 좀 봐봐. 얘들아, 나부터 시작할게. 어서 포장지를 뜯어야 돼. 이건 필요 없어. 조심해, 비비안. 우와, 이 달콤한 향 좀 봐. 어서 좀 먹어라. 걱정 마. 몇 초 만에 끝내줄게. 이젠 엠마. 준비를 좀 해야겠어. 앞치마를 두르고 포장지를 없애주지. 우와, 어떻게 한 거지? 포크와 나이프도 필요해. 어디 먹어볼까? 전혀 안 잘리는데. 이딴 거 필요 없어. 그냥 손으로 먹어야겠어. 그래, 이거야. 이렇게 먹어야 편하지. 역시 이 맛이야. 멈출 수가 없어. 초콜릿이 더 필요해. 너희들 내 초콜릿을 훔치려 했니? 어서 돌려줘. 나랑 초콜릿 사이에 더 이상 끼어들지 마. 드디어 내 차례야. 좋은 생각이 있어. 내 초콜릿으로 탑을 쌓아야겠어. 괜찮은데? 와, 정말 높다. 나 열심히 했다고. 조금만 더 하면. 미안해, 이탄. 참을 수 없었어. 당겨. 안 돼, 떨어진다. 탑도 무너져. 돌아온 걸 환영해. 너 괜찮은 거야? 난 괜찮아. 다행히 헬멧이 살렸어.